꼴뚜기다, 꼴뚜기. 꼴뚜기 아닌가? 지어 잡았습니다. 얘는 아, 쭈꾸미, 애기 쭈꾸미. 얘는 방생할게요. 자, 방생. 안녕하세요, 해천비입니다. 오늘도 제 영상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꽃게를 잡으러 왔는데, 아, 이 인천권은 아직 꽃게가 안 붙은 것 같더라고요. 그러면 꽃게 대신 뭐가 나올지 모르겠지만 꽃게를 주 목표물로 하고 해루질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고고고. 박하지 덤벼, 박하지 덤비라고. 우와, 어디 갔어? 박하지 어디 갔어? 또 숨었나? 으쌰. 박하지 놓침. 고기도 잡았자. 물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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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고기. 못 잡았어. 숭어 새끼, 숭어 치어 잡았습니다. 너는 방생. 꽁치 크다. 학꽁치. 오씨, 뭐야, 도망갔어. 이야, 호래기 잡았습니다. 호래기. 야, 널 가져가야 되나? 한번 킵은 할게요. 호래기 킵. 호래기가 저기 있습니다. 호래기. 오싸, 그렇지. 아, 호래기. 호래기를 두 마리, 몇 마리야? 총 3마리 잡았습니다. 더 잡아볼게요. 오, 또 잡았어. 아, 오늘 꽃게 잡으러 왔다가 호래기 잡아가겠습니다. 호래기 한번 만땅 해보자. 어, 아닌가? 호래기가? 호래기인 줄 알았더니 숭어다. 이거 호래기가 아니네. 호래기 어딨어? 호래기. 이리 와라, 호래기. 호래기야. 있다, 호래기. 자, 호래기가 저기 있습니다. 자, 호래기를, 아, 어우, 놓쳤어. 아씨, 놓쳤어. 겁나 빠르네, 호래기가. 어디 갔을까? 놓쳤어요. 꽃게 놓고 호래기 했습니다. 호래기. 호래기 잡아보자. 호래기. 아씨, 겁나 빨라 이 새끼들. 쟤는 뭐야? 호래기를 잡는 해루질 꽃게. 애기 꽃게. 먹이 활동 중이었어. 대박. 수영하는 애기 꽃게. 애기 꽃게 잘 살아라. 자, 저기에 호래기가 있습니다. 호래기. 우와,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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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됐다. 아자, 또 잡았습니다. 오, 오늘은 이거 만통해가 있습니다. 고기 봐라. 물고기 떼들 겁나 많다. 저기 한 치였으면 좋겠다.
아이고, 물색이 똥물이야, 똥물. 바닥이 잘 안 보여. 뭐 바닥이 보여야 게를 잡을 텐데. 똥물입니다. 똥물. 호래기라도 좀 많이 나왔으면 좋겠다. 제발. 호래기 한 30마리 잡아가자. 꼴뚜기다, 꼴뚜기. 꼴뚜기 아닌가? 지어 잡았습니다. 얘는 아, 쭈꾸미, 애기 쭈꾸미. 얘는 방생할게요. 자, 방생. 여기도 와, 얘는 애기 쭈꾸미다. 아닌가? 갑오징어인가? 어? 갑오징어 같았는데? 애기 갑오징어?